천사의 아침 방문을 찾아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아침 예배 말씀으로 믿음과 위로의 시간을 갖게 되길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아침 예배에 찾아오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이며 우리의 구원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알아보는 귀한 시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도 말씀 앞으로 저희를 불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말씀에 기근이 있는 이 시대에 생명의 떡을 날마다 공급해 주셔서 성령의 역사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 묵상을 통해서 은혜가 무엇이며 은혜로 구원받는 경험이 무엇인지 배우고 알아갈 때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깊이 깨닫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권면해 주시는 목사님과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들이 진리 안에서 연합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오늘 말씀의 주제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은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고 또 우리의 믿음이나 신앙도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도 믿음도 우리의 선행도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과 9절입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자, 여기서 세 개의 단어가 이어집니다. 은혜, 믿음, 구원입니다. 이것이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함이니라. 구원의 시작은 하나님의 은혜를 인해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십자가의 은혜 때문에 그 은혜를 바라보면서 우리 마음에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피의 은혜를 바라보면서 우리 마음에 하나님께 대한 신뢰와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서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우리의 심령이 거듭나고 죄로부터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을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살펴보는 것입니다. 거룩한 은총 곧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피의 은혜는 너무나 귀중하여 실수 많은 유한한 인간의 어떠한 공로도 그것을 대신할 수 없다. 인간은 아무것도 가지지 않았다. 인간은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는 우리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어떤 것도 우리에게 구원을 줄 수도 없습니다.
죄의 값은 사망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죄를 범할 때 율법은 즉시 우리에게 와서 사망을 요구합니다. 사망이란 지옥불을 말하는 것입니다. 지옥불의 멸망입니다. 죄를 범할 때마다 우리에게 지옥의 멸망이 선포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지옥의 멸망에서 우리를 건져내기 위해서 피를 흘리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망이라는 대가를 우리 스스로 지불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대신 지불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은혜입니다. 우리가 어떤 선행을 많이 베풀어서 누구를 사랑해서 이 은혜가 베풀어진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죄를 범했을 때 일방적으로 하나님께서 이런 결정을 하셨기 때문에 이것을 은혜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은혜는 아무것도 대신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구원의 유일한 소망은 하나님의 은혜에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읽어보죠. 금과 은으로도 하나님의 은총을 살 수 없다. 아무리 우리가 헌금을 드리고 희생을 하고 금과 은덩어리를 바쳐도 은혜를 얻어낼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스스로 이것을 주신 것입니다. 누구도 간섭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스스로 사랑하기로 결정했고 자비를 결정했고 희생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자녀가 죽어가는 모습을 보고 어머니가 스스로의 사랑과 스스로의 희생을 다해서 자녀를 구하기로 결정하는 것처럼 아버지도, 우리의 하늘 아버지도 스스로의 그 부모의 본능에서 나오는 사랑과 희생으로 우리를 구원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구원이 확고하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어떤 노력하고 수고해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본능과 하나님의 마음 중심에서 나오는 흔들릴 수 없는 사랑에서 나오기 때문에 여기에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복신앙이라는 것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은혜를 만들어내려고 얻어내려고 우리가 애쓰고 바치고 노력하는 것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그럼 의미 있는 것은 뭔가? 베풀어진 은혜에 반응하는 것입니다. 은혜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주여, 저에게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제가 이제 제 남은 생애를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그 은혜의 만분의 일이라도 제가 갚아야 될 텐데 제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것이 은혜에 대한 우리의 올바른 태도라는 것입니다. 구원은 그런 사람들에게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자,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아무도 자선사업에 바친 값비싼 헌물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그를 높여주거나 자기를 위하여 하늘의 은총을 사거나 예수께서 당신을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러 가신 저택에 있을 자리를 확보해 줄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그리스도의 고귀한 보혈만이 전적으로 효력이 있다.
하늘의 저택은 우리가 돈을 주고 미리 청약하는 것이 아니죠. 아무것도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의 돈으로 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보혈만이 우리를 위해서 대가를 지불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구원은요, 천사가 피를 흘리고 죽어도 안 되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우리의 목숨을 내놓아도 단 하나의 죄의 값도 지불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피가 흘려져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피조물의 피와 죽음으로도 단 하나의 죄도 용서할 수 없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지난주에 혹은 어제 죄를 범했나요? 그 죄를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피만이 그 죄를 덮어주고 용서하고 죄의 값을 치루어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 그리스도의 피가 얼마나 고귀한 피인지 우리가 마음속에 알게 되는 것입니다. 죄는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을 범한 거기 때문에 하나님만이 용서할 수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법과 계명을 범한 것이 죄입니다. 그래서 그 법을 만드신 하나님만이 우리를 용서해 줄 수 있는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자신도 마음대로 용서해 줄 수가 없어요. 반드시 율법은 죄를 범한 죄인에게 대가, 사망이라는 대가를 요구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기로 결정하신 것입니다. 우주의 왕 그리스도께서 그 피를 흘리고 십자가에 돌아가시기로 결정하신 것입니다. 은혜는 바로 여기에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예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죠? 그리고 나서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 부활은 또 무슨 의미일까요? 그 다음에 이어지는 본문을 보겠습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일어나신 그리스도의 부활은 그리스도의 사명에 대한 하늘 아버지의 보증이었다. 자, 부활은 하늘 아버지의 보증이었다. 이 말이 무슨 뜻인가요? 그것은 그분께서 속죄 사업을 전적으로 만족하신다는 공적인 표현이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치르신 희생을 간업하셨다. 자, 십자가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는 은혜이고 죄의 값을 치르는 공로이죠. 그런데 부활은 무엇인가? 부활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치르신 그 죄의 값이 완전하다는 보증이라는 것입니다. 죄의 값이 완전하게 지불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비록 죄인들이 이 세상에 한 번 태어나서 죽는다고 할지라도 반드시 다시 부활할 것이라는 약속으로 그리스도의 부활이 이루어졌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리스도의 부활을 첫 열매라고 하는 것입니다. 첫 열매가 뭐죠? 첫 열매가 있다는 것은 밭에 추수할 곡식들이 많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부활이 첫 열매라는 것은 장차 수많은 의인들의 부활이 있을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은혜이고 동시에 부활에 대한 약속이라는 것입니다. 부활을 일으키는 증거고 보장이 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부활의 약속을 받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모든 것이 우리를 위해서 주어졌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이 우리를 위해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희생과 사랑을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될까요? 우리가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이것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변화되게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앞에 날마다 가까이 가고 감사하는 생애를 살게 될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본문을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요구하신 전부로 완전하고 완벽했다. 그리스도의 사역은 인간의 어떠한 행위로도 보탤 것이 없다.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부르짖었을 때 영광과 기쁨이 하늘을 전율시켰으며 악의 동맹 세력들은 크게 좌절하였다. 왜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고 할 때 이 악의 동맹 세력, 사탄과 악령들이 좌절했을까요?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생애가 십자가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완벽한 제물로 바쳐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과 천사뿐 아니라 이 악의 세력들도 그 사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좌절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이 십자가를 받아들이고 죄 사함을 받으면 용서받을 수 있는 길이 열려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사탄이 좌절한 것입니다. 물론 구약시대 짐승의 피가 흘리면서 사람들의 죄가 용서받았습니다. 율법의 정죄에서 벗어났습니다. 구원을 약속받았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직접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아들로 그 십자가에서 죽지 않았다면 아무런 구약시대 동물의 피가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모든 구원에 대한 준비와 제물이 바쳐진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그 승리의 부르짖음 후에 다 이루었다는 승리의 부르짖음이죠. 세상의 구주께서는 머리를 숙이고 운명하셨다. 그러나 그분께서는 당신의 죽음을 통하여 정복자가 되셨으며 당신을 믿는 모든 자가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을 수 있도록 영원한 영광의 문을 여셨다. 자, 여기서 중요한 표현은 영광의 문을 여셨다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영광의 문을 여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영광의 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당신을 믿는 모든 자가 멸망치 않고 영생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십자가가 그렇게 영광의 문을 열어놨는데 어떤 사람은 구원을 받고 어떤 사람은 구원을 받지 못할까요? 심지어 교회 다니는 사람들까지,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말하는 사람들까지 어떤 사람은 구원을 받고 어떤 사람은 구원을 받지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문이 완전히 열려져 있는데.
그것은 십자가는 구원을 위한 준비를 갖춘 것이지 구원을 완성시킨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은 구원을 시작하기 위해서 문을 열어놓으신 것입니다. 구원의 기회를 제공해 주신 것입니다. 번제단의 제물이 바쳐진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해서 그 문으로 들어가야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 문에 들어가지 않기로 결정한 사람들은 구원받을 수가 없죠. 그 영광의 문을 열어놓으신 그 문을 통해서 내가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해서 죄사함을 받고 회개하고 이런 거룩한 경험으로 들어가야만 감사의 생애, 은혜를 정말 감사하는 생애, 그런 생애를 살아가야 구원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십자가가 아무리 세워져서 구원의 문이 열렸다고 할지라도 내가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기로 선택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피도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은혜가 허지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사탄이 실망하고 좌절한 것이 뭐예요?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 중에 정말 그리스도의 피에 의지해서 감사의 생애를 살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기로 결정한 성도들이 나올 것을 바라보면서 좌절한 것입니다. 번제단의 제물이 완전하게 바쳐졌기 때문에 그 제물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아갈 성도들을 바라보기 때문에 사탄이 두려워서 좌절하는 것이죠. 우리의 생애가 그렇게 돼야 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죄인의 유일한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적으로 의지하는 것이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 간합되는 것은 확실히 당신의 사랑하는 아들을 통해서이다. 선행은 죄를 용서하시는 그분의 사랑이 역사한 결과이다. 선행은 우리에게 아무런 공로가 되지 못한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 때문에 죄를 용서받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아니면 아무것도 안 되는 것이죠. 그 죄를 용서받은 죄인의 마음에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죄에 대한 미움을 주시고 선에 대한 간절한 소원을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가 세워지고 그것을 바라본 죄인의 마음속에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우리 속에서 구원을 이루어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서 나온 어떤 선행과 어떤 아름다운 행위들이 아무런 공로가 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시작부터 끝까지 십자가로 시작해서 성령의 역사까지 모두 삼위 하나님께서 만들어내시는 거기 때문에 선행까지도 우리가 공로로 주장할 수 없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 진리를 안다면은 우리가 정말 겸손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오늘 말씀의 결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고통당하는 영혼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평화를 발견할 수 있다. 그는 자신의 선행을 자신의 영혼을 구원하려는 구실로 제시할 수 없다.
하나님께서 피를 흘려주지 않았다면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죠. 많은 경우에 우리가 착각을 합니다. 우리가 선행을 잘 하면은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다고 착각하죠. 우리는 사형수인데, 그래서 사형당할 날을 기다리고 있는 존재들인데, 많은 사람들이 마치 내가 5년만 10년만 모범수로 잘 지내면은 석방될 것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지옥의 정죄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고 착각하는 것이죠. 그래서 열심히 선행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헌금도 드리면서. 그러나 아무리 우리가 선행을 한다고 해서 사형수의 정죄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사형수에게 필요한 것은 오직 하나밖에 없죠. 그것은 뭔가요? 그것은 탕감입니다. 용서입니다. 하나님의 피로 이루어지는 용서입니다. 은혜입니다. 여기서부터 우리에게 소망이 나오고 십자가의 피에서 우리가 이 사형수의 정죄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하나의 문이 열린 것입니다. 그 문으로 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탄은 그 문으로 들어가지 못하기 위해서 이 세상을 혼잡하게 만들고 어렵게 만들고 바쁘게 만들고 이기심을 조장하는 그런 분위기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기 전에는 구원의 길을 걸어갈 수 없도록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하나님의 구원하고 멸망하는 결정은 하나님께서 홀로 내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애를 지켜보시고 온 우주가 우리의 생애를 지켜보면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피의 은혜로 구원받았는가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감사와 충성하는 마음으로 좁은 길을 걸어갔는지 온 하늘이 그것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결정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과 멸망을 결정하실 때 우리의 생애에 드러난 열매를 보고 판단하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온 우주의 거민들과 천사들과 심지어 사탄과 악령들까지도 하나님의 결정에 대해서 동의하고 머리를 숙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에 대한 결정을 온 우주의 피조물들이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영원토록 신뢰하고 존경하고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너무나 공정하고 의롭고 자비 속에 이루어진 것을 온 우주의 피조물들이 지켜보았기 때문이죠. 성도 여러분, 십자가에 대한 우리의 태도와 감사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근거가 됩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도와드려야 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피의 은혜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고 살아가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하고 그분의 희생과 사랑에 감사하면서 십자가에 의해서 활짝 열려진 그 문으로 들어가게 되길 제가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피를 흘려주시기로 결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그런 주의 사랑을, 주의 은혜를 받을 만한 가치가 전혀 없는 사람들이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전적으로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구원하기로 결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십자가를 세워주셔서 그 피로 하늘 들어갈 수 있는 문을 활짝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번제단에서 어린 양이 되셔서 완전한 제물로 바쳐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여, 날마다 하나님의 사랑과 희생을 바라보면서 저희의 마음의 문이 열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저에게 들어오셔서 저희의 마음속에 죄를 내놓고 하나님께 고백하고 싶은 소원을 주시고 죄를 드리는 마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가 저희 마음에 날마다 충만해서 저희가 죄사함과 감사와 충성으로 살아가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늘의 피조물들과 온 우주의 피조물들이 하나님의 구원의 결정을 보고 찬양하고 하나님의 공의에 대해서 동의하고 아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의 생애가 하나님의 구원에 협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저희가 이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주신 이 기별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피를 붙잡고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세상이 주는 어떤 유혹과 시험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 아래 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마지막 사명에서는 아침 예배 채널을 유튜브에서 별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침 예배 채널에서는 매일 새벽 4시에 예배 영상이 올려지고 있으며 특별히 아침 9시에 예배가 진행됩니다. 아침 9시 예배가 아침 예배 채널의 독특한 특징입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에서 아침 예배 채널을 별도로 구독 신청하여 주시면 저희와 함께 아침마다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희 모두가 주 앞에 나와 예배 드리는 신앙으로 함께 나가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